자, 반갑습니다. 주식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 그리드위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이 그리드위즈가 다시 한번 추세를 꺾어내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나 싶었더니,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추세를 꺾어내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부분보다, 이 저점을 만들어왔던 부분보다, 자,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미미하게 저점은 높아졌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부터 지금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지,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분을 챙겨나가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 집중적으로 제가 다뤄놓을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 주가부터 먼저 봐야 되겠는데, 자, 음봉이 3개가 뜨면서 흑삼병이 뜨고 있죠. 그만큼 지금 주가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주체가 있다라는 건데, 자, 매매 동향 한번 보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이 금투에서라던가 기관에서 좀 비슷비슷하게 물량을 쏟아내고 있고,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서 지금 똑같이 3570주씩 물량을 뱉어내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뭐냐 하시는 분들 정말 좀 많으실 텐데, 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보호예수 물량일 것 같은 느낌이 매우 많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보호예수 물량 이거 풀리기 전까지는 주가 계속해서 하방으로 꼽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거를 받아줄 만한 거래량, 매수세 자체가 들어와 주지 않다 보니까 주가는 계속 압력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지만 이 그리드위즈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자, 바로 이 PLC 모뎀이 있습니다. PLC 모뎀. 이게 뭐 하는 거냐? 우리 전기차 충전할 때 이 완속 충전기가 있고 급속 충전기가 있잖아요. 자, 이 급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서 이 PLC 모뎀이 대부분 장착이 되어 있다. 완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선 대부분이 없는데, 이 PLC 모뎀 같은 경우에서 이 전기차 과충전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과충전이 되면서 전기차 화재 난 거 다들 뉴스 보셨죠? 뭐 저기 어디냐, 인천 청라에서 뭐 벤츠 전기차 화재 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전기차 포비아까지 생기고 뭐 정부에서 대책 마련을 하게 됐는데, 자, 이 대책 마련하게 되면서 주가 급등이 나오게 됐죠. 왜 나왔냐? 이 PLC 모뎀을 이제부터는 의무화하겠다라는 정책이 나오게 되면서 이 그리드위즈가 정확하게 수혜를 받기 시작했죠. 자, 이 PLC 모뎀 그래서 지금 국내의 90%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세계적으로 한 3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이번 정부 대책 발표로 인해서 톡톡하게 수혜를 받았다라는 거고, 자, 두 번째로 이제 바나듐 배터리입니다. 바나듐 배터리가 지금 최근에 나오게 됐죠. 자, 이 바나듐 배터리가 뭐냐? 뭐 전액, 뭐 음극재, 양극재 이런 거 설명드려도 솔직히 잘 모릅니다. 저도 잘 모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2차 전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출시가 되었고 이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이 그리드위즈 또한 이 업계에서 주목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세 번째로 지금 태양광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신재생 이쪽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밀고 있죠. 자, 그만큼 이 태양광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부각을 받을 수 있고, 조만간에 11월 달에 트럼프와 해리스 이 둘의 대결이 종지부를 찍을 거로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되면 뭐 트럼프가 된다고 하면 뭐 화석연료 이쪽을 밀고 있으니까 조금 주가에 부정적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해리스가 된다고 하면 신재생 이쪽을 밀고 있다 보니까 분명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고 하면 그리드위즈 주가에도 분명히 큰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봐야 될 이슈라던가 그리고 차트상의 분석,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 자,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대량으로 문자 전송하기 위해서 이 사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네이버에 검색만 해보셔도 나온 사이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실제 사이트라는 거, 뭐 캡처 화면이라던가 이미지 파일 아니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여기 문자 받아 깜빡깜빡 하는 것도 다 확인되시고, 이 스크롤도 한번 내려보면은 이렇게 실제 사이트인 거 인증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 자, 이렇게 주식도사 장전 그리드위즈 브리핑하고 제가 매일 아침 오전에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이 밑에다가 코멘트를 달아놓는데, 자, 이 밑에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4494-5019 이 번호로 이 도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이 번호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번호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이거 제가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거 문자 보내드리는 이유도 잘 아셔야 돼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당연히 이 8월 들어서부터 막 장 난이도 높아지고 변동성 또한 높아지게 되면서 이럴 때 종목하나 잘못 잡았다가 정말 큰 손실 볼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정말 우리 소중한 투자금 지켜내자라는 마인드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이외에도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그리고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영상으로 제가 맨날 찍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매일 아침마다 종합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 보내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 더군다나 이러신 분들 계세요. 아, 요즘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맞습니다. 저 이 돈에 대해서 정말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근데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아직 구독자분들이 25,000분가량 계시는데 실질적으로 저랑 소통하시는 분들은 600분 정도밖에 안 되세요. 근데 제가 이 인기를 얻어서 20만 유튜버가 되고 한 30만 유튜버가 됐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저도 거의 구독자 수가 10배가 늘어나고 소통하시는 분들도 10배가 늘어나게 될 텐데, 이렇게 되면 문자 보내는 비용 정도는 제가 유료로 전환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근데 제가 인기 얻기 전에 먼저 저에게 손 내밀어 주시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한테는 당연히 제가 그에 따른 보상을 해드려야죠. 자, 이 보상 어떻게 해드리냐? 자, 제가 주식 그만할 때까지 100% 무료로 지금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 핸드폰에 꼭 저장해서 이분들한테만 제가 인지도가 높아져도 100% 무료로 매일 아침마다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그리고 영상 찍고 있는 종목, 그리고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뭐 단기 종목이든 스윙 종목이든 이렇게 제가 분석해서 문자로 대응해 드릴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한입 갖다 두 말하는 그런 남자 아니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고, 아, 또 이러신 분들 계세요. 아, 이거 문자 보냈다가 막 스팸 문자 오고 개인정보 유출되고 막 내 번호 유출됐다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자, 저는 이런 거 일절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 보내는 용도, 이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절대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딱 한 가지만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 보이시죠? 이거 한 번이랑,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시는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이거 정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는데 이거 하나도 안 달리고 구독도 안 늘어나면 정말 이 성장하는 느낌도 안 들고 찍는 의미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한 번씩 눌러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이거 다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데 이거 30초도 안 걸립니다. 이거 30초도 안 걸리니까 지금 바로 이 30초만 투자하셔서 꼭 보내주시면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 주식 계좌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 문자 한 통으로 이 주식 계좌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 그리드위즈 얘기로 넘어와서, 자, 지금 이렇게 3일 연속으로 음봉 캔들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는 보호예수 물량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고, 보호예수 물량 나오는 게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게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 추세를 이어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보여진다는 거죠. 앞으로의 성장성이라던가 호재는 많이 나오게 될 거다. 더군다나 최근에 뭐 미국의 ESS 이쪽으로 해서 법인까지 세운 만큼 ESS 시장 자체가 2030년까지 240조 원 규모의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만큼 그리드위즈 또한 지금 시장에 앞서서 점유율을 차지하려고 발빠르게 나서고 있는 만큼 우리도 이 주가 상승하는데 우리도 발빠르게 움직여야 된다. 남들보다 빠르게 움직이게 될 거고, 우리 문자로 대응을 하게 되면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가 문자 오기 전까지는 본업에 집중하세요. 아침마다 문자 보내드리는 거는 그냥 오늘 시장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 그리드위즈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제가 예상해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뭐 장중에 문자 보내드리는 거는 뭐 추가 매수 타점이 나온다라는 거거나 아니면은 매수 타점 아니면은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장중에 제가 문자 보내드렸을 때는 이때만 3분 정도만 집중해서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3분도 대응하기 어렵다고 하시면 솔직하게 저는 이 주식 그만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이 3분 정도는 투자해서 우리 수익 볼 수 있도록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 대응 안 하고 계신 분은 여기 위에 번호 010-4494-5019 이 번호로 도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밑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밑에 보이시는 이 좋아요까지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